나는 청주여자중학교에 다니고 있다. 나는 이 반의 왕따이다. 따돌림과 욕설 등으로 학교폭력을 당하고 있다. 어디에 도움을 청해야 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
야, 이번 앨범 진짜 미칠 것 같지 않냐, 진심?
아, 미치지. 지리멸 가서 며칠 동안 1일
아, 진짜 그거 말고 이번 11월 달에 나오는 거 말하는 거잖아. 아, 진심 어이없다니.
배고프지 않아? 야, 지민아, 빵 사와.
어.
아, 몰라. 다이너마이트 노래 너무 좋다.
그니까 야, 싸운 거 진심. 야, 앨범 색깔.
아, 이번 노래 좋긴 좋은데 DNA
아, 씨, 레전드네. 야, 요즘 10월 달에 컴백한다잖아.
아, 어쩌라고. 우원진이 이렇게 귀찮게도 나.
얘들아, 어쩌라고.
아니, 너 나 초코블랑 싫어하는 거 몰라?
그니까 당연히 초코우유도 사와야지.
아니, 빵만 사오라고 했잖아.
빵만 먹으면 입 막히잖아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 이거 안 먹을래. 얘들아, 곧 수업 시작이야. 빨리 자리 앉아!
안녕.
안녕하세요.
자, 지금부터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출석부터 부를게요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, 손소독 잘하고 알겠지? 한번 소독식 다 하고.
네.
자, 오늘 수업 끝!
왜 대박이야, 안녕? 와, 너 겁나 이쁘다. 우리 주말에 같이 놀러 갈래? 번호 좀 줘.
어, 좀.
대박, 우리 완전 친하게 지내자. 야, 이따가 연락할게. 안녕.
안녕.
자, 여기 핸드폰. 자, 여기 핸드폰. 자, 여기 핸드폰. 자, 얘들아, 동네는 여기까지 하고 어디 다른 데 가서 놀지 말고 바로 집에 가. 알겠지?
네.
어, 잘 가.
너 왜 요즘 지민이랑 놀러 다녀?
그러니까 갑자기 왜 어이없어.
왜 난 쟤랑 놀면 안 돼? 너는 쟤 죄책감 아니야?
안 되는데?
네가 뭔데? 나 앞으로 쟤랑 계속 놀러 다닐 거야.
어쩌라고.
너 계속 그러면 똑같이 괴롭힐 거야. 민아, 왜 그래?
나는 아무한테나 필요한 존재가 아닌 것 같아. 미안, 고마웠어.
안 돼.
얘들아, 조금 슬픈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. 지민이가 하늘나라로 갔대.
지민아, 미안해. 우리의 잘못된 행동과 생각으로 마음에 큰 상처를 줬고 너의 유일한 친구에게도 상처를 줬어. 이런 행동을 하여서 너를 극단적인 선택까지 내몰았어. 미안해. 우리가 너의 미래까지 막아버린 것 같아서. 내가 한 짓이 후회돼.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. 몇 시지? 헐, 뭐야? 과거로 돌아갔잖아.
왜? 우리도 같이 먹자. 그럴까?
아,
그래. 그래.
너네도 젤리 있니? 나 한 개만. 그만 먹어. 갑자기 그럴 수가 있어?
이거 먹을래? 어, 고마워.
내가 왜 그랬을까?
아닌데?
지민이랑 이렇게 잘 통하고 재밌게 지낼 수 있었는데.
너지? 아까 앨범 샀다는 애가.
이렇게 소소한 거에도 웃고 행복한데.
뭐야 도대체?
아, 그러니까 나도 같이 먹고 싶다.
고마워, 지민아, 돌아와줘서.
야, 이거 좀 이상해.
종이를 구기고 편다고 해서 종이가 새 것처럼 변하는 것은 아니다. 사람 마음도 똑같다. 한번 구겨진 마음은 펴지지 않는다. 가해 학생이 피해 학생을 위로한다고 해서 그 친구가 다시 돌아오는 것도 그 일이 사라지는 것도 아니다. 그리고 피해 학생을 그냥 보고 있는 방관자들도 똑같은 가해자이다. 그러니까 피해받은 학생들을 도와주고 친구들을 괴롭히지 말자.